JJ 튜브. <laughs>
서준아, 뭐 하고 있어?
네? 레고 공룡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레고 공룡이구나. 근데 이거 공룡이 너무 조그만한 거 아니야?
왜요? 제 공룡들이 어때서요?
<laughs> 이런 거는 공룡이라고 할 수가 없어. 공룡이 되려면 짜! 짜자잔! <laughs> 이 정도는 돼야지 공룡 장난감이지. 봐라.
안 돼, 내 공룡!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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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도 밟고. 으아! <laughs> 레고 공룡은 별거 아니구나. 나 간다. 으아!
못된 제빠. 제빠를 어떻게 이기지? 아, 좋은 생각이 났다! 여러분, 오늘은 이 레고 티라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우와, 브릭들이 엄청 많아요. 이 상자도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여기에도 브릭이 있어요. 설명서가 이거 보세요. 엄청 두꺼워요. 자, 그럼 이 설명서를 보고 이 많은 브릭들을 한번 조립해보겠습니다. 됐다. 이젠 이것만 조립하면 된다. 와, 드디어 다 만들었다. 티라노 완전 멋있다.
서준아, 서준아.
네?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다 네가 만든 거야?
네.
우와, 이거 무슨 공룡이야?
티렉스예요.
오, 이 무서운 발톱과 발 있는 티렉스. 우와, 그리고 이게 문은 뭐야? 제빠가 옛날에 쥬라기 공원이라는 영화에서 본 그 문이랑 똑같은데 크기가 제빠 얼굴보다 더 커. <gasps> 엄청나다. 이거 네가 만들었어?
그럼요, 당연히 제가 만들었죠.
우와, 대단하다. 그러면은 이것 좀 한번 설명 좀 해줄래?
네.
와, 먼저 이 티라노부터 보자. 크기가, 와, 서준이 팔 벌려봐요. 오, 서준이 거의 팔 크기, 우와, 엄청나네.
자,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입이 열리고 이 안에는 혓바닥이 있어요.
우와. 와, 입이 열리고 혓바닥 봐. 어우, 이봐, 이 송곳니가 엄청나게 무섭게 많이 달렸네. 머리도 움직이나? <gasps> 우와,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인다. 오, 오, 우와, 아빠 뒷발도 아주 튼튼하게 생겼는데?
그리고 또 손도 움직여요. 그리고 등에도 가시도 있어요. 가시.
오, 그러네. 여기 쪼글쪼글 쪼글쪼글쪼글 나왔네. 그리고 여기 뒤에 이 검은 거 뭐야?
발톱.
발톱이야? 오, 발도 봐. <gasps> 와, 발가락이, 오, 오, 엄청나게 멋있는데?
그리고 발도 벌어져요. 마지막으로 꼬리가 이렇게 꺾여요.
꼬리 봐. 우와, 이 꼬리로 때리면은, 아우, <laughs> 꼬리 힘이 엄청난데? 꼬리도 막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여. 도마뱀 꼬리처럼. 우와, 그렇게 되고 또 반대로도 돼? 이야, 오, 이 커다란 문은 또 뭐야? 오, 문도 좀 설명해줘봐.
이 문은
문 어떻게 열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여는 건가? 안 열리는데?
이걸 이제 이렇게 돌리면
오? 어떻게 열리는 거야, 이거? 오? 여기 뒤에 뭔가 비밀이 있네, 이 문에. 우와, 뒷면에. 오, 어떻게 열었었어?
뒤에 보면 이걸로 이제
아, 그걸 돌리면 열리는구나.
네.
오, 그리고 또 다른 것도 좀 봐봐. 이게 뭐야, 여기 위에 사람 있고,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박사님이 밥 먹고 있고
아, 박사님이 밥 먹는 식당이구나. 맨 밑에 뭐예요?
여기는 침실.
아, 잠자고 있는 곳이에요?
네.
그럼 이쪽에 또 있어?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네. 화장실. 화장실에서 응가하고 있죠?
네. 뭔가를 연구하고 있어요.
아, 연구실. 컴퓨터가 많구나.
네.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는 뭔가 중요한 거를 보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서준아, 그럼 여기 봐봐. 문 위에 지금 어떤 공룡이 막 태어났나 봐. 태어난 공룡이 어딨지?
여기요.
우와, 무슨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
아기 티라노사우루스가 태어났구나.
네. 그리고 앞에
이야, 앞에가 엄청나게 멋있다.
횃불도 있고 많이.
횃불이 엄청 많아. 그렇지. 제빠도 한번 열어볼까, 여기 문? 그럼 여기 문이 열리면은 티라노가 나오는 거야?
네.
한번 해볼까? 제발 티라노 딱 나오는 것처럼 해볼게.
잠깐만요.
잘 나가고 있어?
네.
우와! 진짜 티라노가 통과할 수 정도로 엄청나게 큰 문이다. 우와! 와, 제빠가 레고 공룡은 조그맣다고 약 올렸더니 서준이가 엄청나게 큰 티라노사우루스를 만들어버렸네.
네.
아까 약 올려서 미안해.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그리고 우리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다음에 또 재미난 장난감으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우와, 이게 누를 수 있을까? 제빠 손을? 아!